안녕하세요. 정영입니다. 카메, 아, 카메라 티비입니다.
오, 어,
아, 유튜브 채널이요?
사십사 웨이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아니, 바로,
와, 공식 전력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잠깐만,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왔나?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아, 저는 끝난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저는 끝난 것 같습니다.
구독자. <clears throat>
끝났다고?
모르겠어요. 끝난 것 같아요. 어? 끝난 것 같아요.
오, 오, 위험해.
이게 진짠가?
이렇게 막아야 돼.
이천 명은 맞고
아, 잘한다.
유포,
아,
거미, 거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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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세 명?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laughs> 삼십 명? 어이, 아, 아가나 아가.
끝났으면서
아, 미션.
야, 안 끝난 척하는 거 실화냐?
아니야. 그게 아니야.
크크크 삼십 명.
와, 안 끝난 척한 거 같아.
그게 아니야.
그럼 뭐야?
야, 그래도 할전 사십오 웨이브까지 가네.
아니, 그럼 뭐냐고.
야, 할신 이렇게 깬 거야?
근
할신은 어떻게 될 것인지.
야, 제발,
크크크.
아니, 아니, 가자, 아니,
아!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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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돈이 너무 많아.
시작해볼까?
<laughs> 사십칠 웨이브
지금 구독해드릴게요.
팔, 됐죠?
사십팔이라고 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못 막쥬, 못 막쥬.
아,
와,
아, 자, 이렇게 할전 vs 하이신을 진행해 봤는데요. 승자는 바로 하이신입니다.
하이신. 신하는 신하네.
어, 어? 상처뿐인 할신.
아, 진짜 상처 너무 많이 입었어.
아, 진짜 이거 할신 너무한다, 근데 진짜. 아,
아, 진짜 할신 너무하다.
이건 국룰이지.
아, 진짜 할신 너무한다.
이건 국룰.
너네 여기 왜 모였니? 자, 이렇게 해서 신화 꼴등과 전설 일 등을 비교해 봤는데요.
이건 국룰이지.
공교롭게도 할로윈 유닛들로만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치, 그래도 전설급이라고 하면 할전은 좋은 게 많네요.
아, 그쵸.
자, 하드 갑시다.
할전은 진짜 좋다.
어, 준신화급이다.
맞다, 맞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Hard go go. Hard 들어가자.
그 다음 영상도 브이에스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유니크들 딱 돼. 딱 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딱 돼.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Yes, 뽕뽕뽕 뽕뽕.
어? 어?
도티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고 싶은 것은?
어?
도티 이럴 수가 있어!
저, 어, 베개나는 못 참지. 기다려주세요. Quiet. You so quiet. 녹아버리, 녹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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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버려. 어?
아니, 이거
어허, 이게 좀 단단한 놈이네.
시월 십일이 아닌 게 아닌
뭐 이쯤이야. 뭐 이쯤이야.
개살이네 개살이야.
이것쯤이야. 쉽지. 쉽지.
아, 아, 저는 첫 영상 업로드인 줄 알았어요.
뭐 이것쯤이야. 쉽지. 뭐 이것쯤이야. 쉽지.
고인물이다, 고인물이야.
근데 이거 십사 라이브가 가장 어려움. 가장 어려움.
저희는 그렇게 고인물이
근데 이거 십사 라이브가 가장 어려움.
여기, 여기 너무 어려운데 하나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갈 길이 멀어요.
아니, 뭐야, 너무 먼데 이거?
자, 가져온다. 오! 오, 야.
어, 나 내가 진짜 내가
로켓, 어! 폭발는 예술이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니,
괜히 나온 게 아니야. 폭발는 예술이다.
이게 한 번에 바뀌면 자꾸 에이치피가 좀
어?
어, 맞아요. 마지막엔 또 몰라요.
오, 왔네.
어디 가셨어요?
뭘 어디 가요?
엔지니어 가지고 오셨습니까? 가지고 오셨습니까? 엔지니어 가지고 오셨습니까?
선배님이 도와주셔야 되네.
스카다.
거의 분명 오 분 전에는
오.
그게 아니라 너무 애매한 데서 어, 또 지금
점프맵 안 하는 치고는 진짜 잘 따라오고.
야, 엔지니어가 있는 사람이랑 같이 게임하다니. 어? 얘 싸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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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이? 싸이? 어, 왜 참, 아, 아, 존나.
진짜 이거 사십 분들 제 안티 될 것 같은데.
어, shit, motherfucker.
어, 이거 너무 어려.
맘마미야. 맘마미야. 맘마미야.
두 번째 문제.
맘마미야. 맘마미야.
와, 역시, 와.
맘마미야.
근본, 진짜 근본, 근본이죠.
공부하고 좀 쉬웠네요.
다음 거를 깨기 위한 발판이라고나 할까요?
누구는
어? 또 아래 계시네.
이야, 엔지니어 사기이긴 하다.
어, 과연? 오!
아, 근데 여기 토다지에 피티에스가 갑자기, 아, 근데 토다지에 피티에스가, 어우, 야, 토일렛들 사망하게, 응? 바보같이 생겼는데, 뮤턴트?
유튜버 최초 이백만이잖아요.
야, 삐지겠다, 토일렛 삐지겠어, 삐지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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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조지지 않았네. 어, 죽겠네요. 캐캐카카. 에휴, 다 죽었다.
아름 목소리예요. 아, 그 목소리인지를 물어보고
아, 근데 여기 피티에스가
바로 전화기요?
이지. 크크.
떨어져요.
이지. 크. <clears throat> 야, 너무 쉽다, 쉬워. 에헤, 너무 쉬운 거 아니? 너무 쉬워, 쉬워. 음, 이럴, 나 조져버릴 것 같은 기분, 약간 이상한 느낌적인 느낌이. <clears throat> 어? 조져버리, 어? 자, 미미건 체크! 어, 보스 toilet 녹을까 말까 하는 모습. 보스 toilet 이거 녹을까 말까 하는 모습인데요. 녹아! 어, 녹아! 녹게! 녹아! 녹으라고, 녹아, 녹아. 누가 녹아? 너희들이 녹지.
하지 마세요.
기관총 발사.
<laughs> 아, 자, 조져버립니다. 아, 벌써 열 시냐? 아이, 지금, 에헤, 열한 시간 남았네. 어? 어? 어, 십만이라, 십만은 좀, 아니, 얘가 만 오천인데
돈 들어갔다고 돈티라고 하셨거든요.
제가 말을
못 깰 것 같은데. 어허! 못 깬다고 하면 안 되죠. 에헤이, 못 깬다는 발언 그만! 못 깬다는 발언 금지. 못 깬다는 발언 금지. 그러면 진짜 못 겜. 진짜 못 겜. 못 깬다는 발언 금지. 그러면 진짜 못 겜. 맞다. 개사기. 승화? 에헤이, 업타카마라는, 어우야. 인정. 에헤이, 인정을 정을 말해버렸네. 참고로 제 이름은 정씨입니다. 예. 제 앞 이름이 정씨고요. 정, 정정. 정식적으로. 얘네들 업글 해버릴까, 강? 얘는 좀 업글 해버려. 아니! 에미! 벌써 돈이 다 날라갔어! 에헤이! 돈을 다 날려버렸네. 오씨. 아이, 내 돈 다 날라갔네. 자!
오, 어허, 에헤이, 에헤이, 혹시 못 깨나요? 못 깨나요? 어, 깨버리죠. 예, 깨버리는 게 인지상정. 뭐야? 뭐야? 어, 제트팩 한 개만 업그레이드. 톱 크리스탈 한 개만 업. 어, 어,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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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조져버리겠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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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아니, 이걸 못 깬다고? 에헤이, 조졌네. 에헤이, 조졌네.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clears throat> 어, 보스 toilet 녹아요. 지금 녹고 있습니다. 자, 엄청 세요. 리얼. 아니, 근데 겁나 약한 적이 있어. 아니, 카메라맨으로 승리하기 겁나 까다롭네. 카메라맨으로 승리하기 겁나 까다로워. 이걸로만으로 살아야 하냐, 무슨? 업걸. 오케이. 어? 어? 이걸 못 깬다고? 어? 이걸 못 깨? 아니, 이걸 못 깨는 사람이 있냐? 뿌숑바숑 뿌싱? 자, 에, 돈이었어, 돈. 이거 안 조져요, 예. 안 좋니, 안 조져요. 안 조져버립니다. 안 조져요. 예, 이거 안 조져요. 안 조져버림, 안, 안 조, 아이씨. 어, 발음이 왜 그래, 씨. 안 조져버려. 조졌네. 안 조져. 어? 변기, 그, 변기 안에, 변기 안에, 변기가, 그 옆에 변기, 그 옆에도 변기, 그 왼쪽에도, 그 왼쪽에도, 변기 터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만레. 어, 이거 성공? 성사사 성공? 나이스! 뚜꾸힘 더러. <laughs> 아이, 토일렛 녹아버리네. 이지. 왜요? 뭐? 마 자신 있나? <clears throat>
도전!
아니, 이거 전설로 올려야 한대. 안 돼? 아니, 이거 전설로 올려야 한대? 올려야 한대?
이거 휴지랑 우상이잖아요. 그렇게 많이 했다. 아니 근데 모르면서
야, oh my god! Oh my god, the fucking. 야, 다 녹. <laughs> 아니, 내가 봐도 진짜 싸버린데? 아니, 내가 봐도 겁나 세 보여. 솔직히 얘는 야, 지옥의 골목 볼카보다 좋은 듯. 이건 아예 버프해야 한대. 신화로 올릴 정도. 신화로 올릴 정도. 얘는 아예 버프해야 한대. 신화로 올릴 정도. 음, 근데 신화라는 말은 좀 선 넘지 않았나? 그럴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와, 그래도 또 끝까지 왔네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우리 돌아온 레전드가 좋은데요.
진짜 짱이다.
와, 우리 인생 같아서 막상 올라와서 보면 진짜 별거 아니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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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녹아버린다. 에?
그 힘이 떨어져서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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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겁나 녹아버리는데? 아, 렉 걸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와. 야, 몇 시간 만에. 아, 미쳤어, 그냥. 어? 미쳤어, 그냥. 인정이야. 미쳤어, 그냥을 진짜로 미쳤어.
그때 우리 못 꼈잖아. 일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얼마나 더 강해졌을까?
강 오토 켜! 응? 강 오토, 오토 켜버려? 강 너무 쉬운데. 점점 할 말이 없는데. 어, 할 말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자, 감상 버튼 좀 하시죠. 아, 여러분, 감상 좀 하시죠. 감상. 감상. 근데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와, 녹아버려?
어림도 없어. 이거 금방 금방 찬다니까.
뭐냐, 이거 다 녹아버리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어, 사신 라이브에 만나요. 자, 여러분, 사신 라이브가 됐습니다. 어, 말 조심. 말 좀 이상할 수 있을까? 어, 조, 어, 좀 이해해라. 응, 이해해주라. 아, 이제, 뚜루루루, 또르바무, 뚜루바무.
자, 돈이 어느새, 와, 천 달러 다 넘어버리는데? 오십 레이브에 또 만나요. 어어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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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어, 비상인데? 어, 어, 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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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크셋 밀린다. 깬다! 드리프트! 오토 꺼. 뭐야, 오야! 야, 어? 엔지니어는 어디 갔노? 엔지니어는 어디 갔노? 어디 갔니? 엔지니어는 어디 갔니? 그럼 생각해보니까 엔지니어 어디 간 거군? 탕. 아, 잠시만요. 오십 레이브에 다시 만나. 아니, 근데 이딴 게 에픽? 이건 완전, 아이, 이건 완전 미친 것 같아. 전설이야. 그 폭주한 전설. 어, 야, 징그럽다, 다리가. 이, 이유. 아. 야, 이거 박, 아니, 이거 메카 필요 없겠는데? 메카 필요 없겠는데? 아니, 이거 메카 필요 없겠는데? 우리는 이제부터 메카 대신 이걸 쓸 겁니다. 이걸 쓸 겁니다. 쓸 거입니다. 쓸 거입니다. 쓸 거입니다. 뭐야?
왜?
왜?
아니?
근데 왜 물소리가 들려?
아, 엄마 이거 팬티시고. 내 소리야.
아, 아, 순간 화장실에 있는 그 욕조 있지? 그거 소리인 줄?
아, 팬티시고.
아! 이거 완전 폭발은 예술인다 수준. 이야, 다 죽어. 다 뒤져버려. 핵폭 인정. 핵폭탄 차르봄바 시전 아닌데 리틀보일. 이거 차르봄바는 아닌데 그 미국 핵폭탄이 리틀보일 정도인데? 리틀보일? 리틀보일. 어? 어? 마지막 인정. 오, 이제 보스 나온대. 이제 보스 나온다. 보스. 자, 보스입니다. 보스 처리 과정을 보여주시, 보여줄게요. 보스가 강 녹아버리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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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 아, 이거 우리 역사. 자, 녹아버립니다. 녹아요, 이제. 강 녹아요. 이지! 이지. 로비로. 로비! 야, 너무 쉬웠다. 야, 너무 쉬웠다. 야, 너무 쉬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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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지! 아. 뭐야. 자, 오늘의 영상은 너무 길었습니다. 자, 저 인트로. 인트로 좀 하죠. 인트로. 아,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마지막! 어허. 인트로. 이제 인트로 하시죠. 이제 인트로 하시죠. 인트로 하시죠. 이제 영상 슬슬 끝낼까요? 끝낼까요? 이제, 이제 슬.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모두 안녕히 가십시오. 어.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예, 예. 예.